애국기업 좋은 상품 소개해드리는데요. 발효구기자입니다. 진액이에요. 근골 튼튼하게 하고요. 양기 세게 하고 얼굴빛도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에 도움되고 당뇨, 고혈압, 시력 개선, 피로 회복에 좋습니다. 이봉규 티비 특가 할인으로 원 플러스 원 이벤트 합니다. 전화하십시오. 삼백육십오 일 이거 드시면 됩니다. 네, 지난번에 나오셔서 엄청난 거 제보해 주셨는데요. 건강보험을 그냥 그 국민들 돈, 나라 돈을 엄청나게 빼먹은 거, 이십육 조를 문재, 문재인 정부 오 년 동안에 빼먹은 거를 어, 제보해 주셨는데, 이번에는 현금 급여를 또 이렇게 빼먹었다네요. 그걸 분석해 주셨습니다. 현직 의사십니다. 윤철수 선생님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이런 거를 파헤치게 되셨습니까? 뭔가 보니까 이상해서 자료를 하나씩 들여다보신 거예요?
아, 그거보다도 이제 맨 처음에는 의약분업 때부터 했고요.
네.
그리고 보도가 됩니다.
음.
관련 내용들이 보도되면 그 보도된 걸 보고 이제 찾아서.
찾아서.
네네.
아. 근데 지난번에 이제 건강보험료 문재인 정부 때 이십육 조 이거, 그걸 빼먹은 거 엄청난 건데, 그 이제 현금 급여도 이렇게 빼먹었다고요?
네. 네네. 사천이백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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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현금 급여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에서 간단하게 소개, 설명해 주시죠.
예, 이제 건강보험에서는 이제 현물급여라는 게 있고 현금급여라는 게 있는데요.
현물이 있고 현금이 있고.
네, 현물이라는 건 뭐 치료해주고 수술해주고 뭐 이런 거가 이제 현물급여고요.
예.
그거 말고 돈으로 주는 제도가 있습니다.
예, 돈으로, 예.
예, 직접 돈으로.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돈을 받는 거죠?
그 요양비라든가 그 다음에 지금, 지금 할, 하고자 하는 본인 부담, 부담액 상한 제도, 상한금, 환급금 하는 게 본인 부담 상한액 사후 환급금 사전 지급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예. 환급금. 사후 환급해 주는 거.
네네.
예를 들어서 수술비가 예를 들어서 오백만 원 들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나라에서 뭐 사백만 원이고 삼백 몇십만 원 지원해 주는 거죠.
네네. 그 원래 예전에는 그냥 딱 하나로 금액 하나로 정해서 백이십만 원 이상 내는 거는 나라에서 건보공단에서 지원해 주는 걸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걸 자꾸 바꿔갖고 복잡하게 만듭니다.
네. 네.
비리를 저질러야 되니까 복잡하게 만들어서 보험료를 내가 어느 정도 내느냐에 따라서 많이 내는 사람은 오백만 원까지만 자기가 내고 오백만 원을 초과하는 거에 대해서는 건보공단에서 돌려주고 조금 내는 사람은 또 등급을 나눠 갖고요.
아. 음. 네.
뭐 백, 예를 들어서 백이십만 원까지만 내고 뭐 그 초과되는 건 돌려주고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네.
그렇게 여덟 가지로 구분을 해갖고 보험료 내는 거에 따라서요.
네.
이런 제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빼먹었다는 얘기입니까?
예, 이런 가운데서 이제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르다 보니까 첫 번째는 예전에는 이런 제도가 있는지조차도 몰랐고요.
예.
그리고 뭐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이제 이 등급이 여러 가지니까 내가 어느 등급에 해당되는지를 잘 모르는 거죠. 내가 보험료는 내지만
그 주는 대로 받게 되는 거죠. 이제 말하자면 뭐, 뭐 뭔지도 모르고 신청해서 주는 대로 감지덕지 받는 거죠.
그렇죠. 네. 예. 네, 네, 네. 네.
근데 주는 입장에서 빼먹고 준다 이런 얘기죠.
네. 그렇죠. 이제 문제는 이제 그걸 갖다가 공문서를 위해 갖고 그냥 막 뭉텅이로 빼먹다 보니까 네네.
빼돌린다는 거죠. 공문서 위주 뭉텅이로. 그게 나라 돈으로 귀속되는 게 아니라 저들이 중간에서 쓱싹쓱싹 헤쳐먹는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야, 나라 돈으로 남고 덜 줘도 좀 속상한데 그게 아니라 나라 돈을 빼먹고 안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예. 하나씩 어, 보겠습니다.
예.
자료를. 이거 뭐 말로만 하면 여러분들이 못 믿으시니까 예, 좀 올라가시죠.
예. 좀 올라가시면요. 예. 그 빨간색 자리에 있는.
자, 자, 요, 요게 뭡니까?
예, 요, 여기, 야, 요, 그 바로 밑에, 그 바로 위에, 아니, 아니, 위에, 위에, 지금 말을 잘못했습니다.
예, 예.
조금만 내려가세요. 조금만, 아니, 내, 아니, 아니, 이쪽으로, 반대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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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려주세요, 올려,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네.
요겁니다. 예, 고기입니다. 예.
네, 뒤에 그 봉이 있습니다. 예.
아, 예.
그거를 찝어서 설명해 주세요.
네.
늘려, 늘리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현금급여에서 이천구 년도에 이백팔십오억의 비리가 있다라고 이천십이 년 사월 사일 날 부패 신고한 겁니다.
예.
이게.
네.
이게 좀 올리면은 이제, 예, 좀 올려.
네. 올려주세요.
예, 조금만 더 올려, 예, 조금만 더 올려주세요. 예. 그런데 이걸 갖다가 현금 얼마를 일 년 동안 얼마 지급했다라는 그런 내용이면은 지급한 내용이 하나여야 되는데 이게 자꾸 시간이 조금만 더 올려주실래요?
네. 예.
스톱. 요런 게 이제 현금급여입니다. 요런 내용들이 현금급여인데 그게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처음에는 삼천이백팔십일억이라 그랬다가 일 년 지나면 또 삼천이백육십육억이라 그랬다가 또 일 년 지나면 이천구백구십육억으로 이렇게 시간이 흐를수록 줄어들게 만들더라는 거죠.
예.
요게 이제 그 증거들이고요. 삼천이백팔십일억, 여기.
같은 건데, 같은 해당 연도예요.
그렇죠. 네네. 같은, 예, 예.
해당 연도가 다른 게 아니고요.
이천구 년도에 돈 얼마를 지급했나를 갖다가, 그렇지요.
현금 급여를 발표를 달리 한 거죠.
네네.
이천구 년 현금 급여 지급된 거를 이천십 년에 발표한 액수와 이천십일 년 발표한 액수와 이천십이 년 발표한 액수가 자꾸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게,
돈 나간 건 그날 이천구 년에 한 번에 나간 건데.
그렇죠. 네네.
네.
이천구 년에 나간 걸 갖다가 이렇게 자꾸 조금만 올려주세요.
네. 네.
이렇게 삼천이백팔십일억, 이천구백구십육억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 요건 또 같은 자료인데 조금만 더 내리시, 내려요.
네. 네.
여긴 또 삼천이백육십육억으로 이렇게 세 가지로, 이거 말고도 다른 것도 뭐 건강검진비도 그렇고 보험료도 그렇고 전부 이렇게 세 가지로 같은 자료입니다.
음. 근데 이건 뭡니까? 지금 이 같은 자리에서.
이것이 연 발표의 연도만 다를 뿐이고 같은 걸 갖다 이천구 년도에 얼마 지급했느냐라는 그거를 하는 건데 이렇게 서로 다르게 합니다.
네. 서로 다르게.
예, 예.
아.
조금만 올라가 보세요.
다를 수가 없는 건데 다르게 하면서 빼먹은 거네요.
그렇죠. 네, 네. 잠깐만, 스톱이요. 요때 당시, 잠깐만요.
조금만, 조금만 내려보세요.
네.
그때 당시에 이거를 갖다가 답변했던 사람이 이제 아까 복-, 저기 부패 신고했다 그랬잖아요.
네.
부패 신고했을 때에 그 당시에 공무원이 박민수 차관이더라고요. 지금 차관.
지금의 차관,
네, 그 당시에는 보험정책 과장이죠.
보험정책 과장이 이때 보고를 한 거예요.
네네. 네네네. 조금만 올려보세요.
어. 야, 이거 봐라. 이거. 어, 어.
그럼 이제 부패 신고를 했으면은 제가 이제 그 보험정책과를 갖다가 상대로 이걸 했는데 조금만, 조금만 내려보실래요?
예.
조금만?
네, 조금만 내려주세요.
조금, 아니, 아니, 아니.
반대로요. 네.
네네. <clears throat> 그러면 국민권익위원회 부패신고센터가 피고발인 박민수 등을 조사를 하고서는 그 결과를 저한테 알려줘야 될 텐데 그게 아니라 보험정책과가 저한테 곧바로 답변을 한 거예요.
네. 네.
그 절차를 위반한 거죠. 그 자체가.
예.
그 다음에 조금만 올려보세요.
예. 예.
그런데 조금 더 올려보세요. 음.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이게 답변서인데요.
예.
조금 더 올, 음, 예. 답변서인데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 이렇게 삼천이백팔십억 일억하고 이천구백구십오억은 금액 표기 오류라는 거야. 아까 삼천이백육십육억도 있는데요.
아니, 이 어마어마한 돈 차이를 금액 표기 오류라고 이렇게 답변을 하면 안 되죠.
네.
아니, 금액 표기 오류를 일, 이억 해도 큰일 나는 게인데 앞에 천 단위가 다르게 표기, 천억 단위가 다르게 표기 오류를 해놓고 오, 표기 오류라고 하면 그 돈 어디 갔어? 그 돈 내놔야지 그럼. 네.
네. 올려보세요. 조금만 올려보세요.
말씀하세요.
네, 스톱.
야, 이렇게 빼먹어?
네. 그런데 이제 사과를 하는 건 이제 하는 거죠. 오류 발생에 대해서 송구스럽다. 아마도 이게
그러면 그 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오류된 돈이.
네, 이제 하이, 하여간에요.
어디가 있어요, 그 돈이? 빼먹은 거예요? 빼먹은 거예요?
하여간에요. 네, 빼먹은 거죠.
아, 그 돈이 이렇게 남아있다, 이렇게 해명은 없고요.
그런 건 없죠.
아이고, 야, 이거 봐라.
여기 보세요, 이제. 이렇게 보건복지부를 상대로 개인이 이렇게 내갖고서는 아마 이런 문제, 송구스럽습니다라고 공문서로 받은 건 아마 이게 처음 문서가 아닐까 싶어요.
음.
보건복지부가 굉장히 뭐 아주 고압적인 그런 곳인데, 예? 이렇게 했단 말이죠. 그러고서 뭐라 그러냐면 수치상의 주요 통계의 수치상 포, 표기 오류가 있다고 해도 그거는 수지 계산서 금액과는 무관하다는 거예요. 결산서 금액과하고는요.
음.
예? 그래서 횡령된 건 없다 그래요.
그 횡령된 게 없으면은 금액은 그대로 지급됐으니까 남은 돈은 그대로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그렇죠.
근데 그대로 남아있다는 뭐 얘기는 없습니까?
횡령 이제 이제 들어보세요. 이제 <clears throat> 그러면서 이제 기준이 두 가지라는 거예요.
네. 네.
조금만 내려가, 내려가 보세요.
네.
이때 스톱, 스톱. 이때부터 이제 기업 회계 기준, 뭐 국제 회계 기준, 뭐 이런 거로 막 거짓말 치. 아까 조금 아까도 거짓말 친 거거든요.
네.
기준이라는 말이 조금만 올라가 보세요.
네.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예, 스톱. 예.
아까 저렇게 이천구 년도 거 결산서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비리가 다 들통나서 이천십삼 년에 비리가 어마어마했어요.
네.
오조 천칠백삼십삼 년 삼억 천칠백삼십삼억 비리였어요. 그래서 그 비리를 지적하니까 건강보험 재정 현황이라 그랬던 게 아까도 건강보험 재정 현황이거든요.
네.
이름을 이렇게 바꿨어요. 내용은 똑같은데.
네.
예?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 보세요. 스톱. 이때도 또 이천십구 년도에 또 비리가 있다고 지적을 하니까 요거에서 이렇게 이름을 바꾼 거예요. 내용은 똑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꾸 간판을 바꿔다는 겁니다. 여긴 변함이 없는데 바깥에 간판을 자꾸 바꾸는 거예요.
음. 어.
예. 이게 기준 타령이라는 것 자체가 허인 거죠.
음.
기준이라는 것은 어떤 문서를 만들기 전에 정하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걸 만들었으면은 그 다음에 계속 특별한 일이 없는 한 계속 적용이 돼야 될 텐데 음. 비리를 지적받고 나면 이렇게 자꾸만 간판을 바꿔단다는 거죠.
어, 간판을 바꾼다는 거예요.
내용은 똑같은데요. 그리고 국민들이 돈 내고 받고 이런 것도 똑같은데.
어.
예.
아.
조금만 더 올라가 보세요.
예. 자, 이거 큰일이네.
예.
이거 왜?
그런데 스톱.
예.
예. 이렇게 용어가 여러 가지란 말이죠.
네.
무슨 병이 생겨갖고 그 병에 대해서 아까도 말했듯이 본인이 내는 돈이 일정 금액 이상이면 돌려주는 건데 이렇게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복잡하게 운영하다 보니까 음.
네.
의사도 모르고 환자도 모르고 보건복지부나 건강보험공단 직원 웬만한 사람도 모르고 담당자만 아는 이런 제도를 운영하면서 비리를 저지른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요. 예.
허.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라가 보세요.
네.
예, 조금만, 조금만 더 올라가 보세요. 아까 그 자료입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게 되면 이제 이렇게 괄호를 친 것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괄호 친 것들이 비리더라고요. 여기도 보세요.
아, 이 금액 가로친 게.
네네네. 이 괄호가 괜히 친 게 아니라 음. 제가 자세히 들여다보니까 괄호가 비리더라고요. 여기 보시게 되면 조금 아까 제가 뭐를 갖고 했는,
아. 괄호가 말하자면 암호인가, 그럼?
제가 판단컨, 판단컨대는요, 자기들 암호이기도 하면서 여기에서 비리가 있다라는 걸 갖다가 눈 밝은 사람이 좀 보고 지적해 주세요.
예. 예.
우리는 지적할 수 없으니까 좀 지적해 주세요.
아.
국민 여러분 중에 눈 밝은 사람이.
누군가가, 그 의로운 사람이 누군가가 지금 해먹고 있는데 저는 이 서류 처리하는데 이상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 저 선생님처럼 의-, 눈 밝은 사람이 지적해 주세요 하고 그런 식으로 가로를 쳐놓나?
네네. 그 괄호 친 게 전부 비리더라고요.
아니, 보통 이제 이런 논문이나 이런 자료에 괄호면 밑에 요 괄호는 뭐에 해당함 이게 써 있거든요.
네네네네. 써져 있죠. 예.
이 없습니까 그런 게?
네, 그런 것도 없고요. 예.
아, 음, 하여튼, 예.
아무튼요. 또 비슷하죠. 이제 여기 본인 부담의 보상금이 있고 본인 부담 상한제 사후환급금이 있고 여긴 또 똑같은 거 사전 지급이 있고 이런 비슷비슷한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비슷비슷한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예.
그래서 자기들이 아까 뭐라고 그랬는가 하면은 뭐 이거 결산서랑 일치한다 그래요.
음. 일치가 되네요, 근데?
이것이, 이것이 결산서랑 일치한다 그래요. 자, 보세요.
예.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올려줘 보실래요?
조금만 더, 예.
예. 요것이 이제 아까, 아까 우리가 봤던 처음 그 자료고, 요것이 결산서예요.
예.
얘네들이 말하나 결산서와 일치한다 그래요. 그 여기 보시게 되면 본인 부담액 보상금도 있고 본인 부담액 상한액 사후환급금도 있잖아요.
예.
조금만 올려보세요.
조금만 더 올려서.
일치한다 그랬는데, 예, 아예 항목이 없습니다.
일치 하나요?
저건 아까 천, 천억 단위인데 천육백억 그렇고 이거는 뭐 억 단위인데 억 단위는 있는데 저렇게 천억 단위는 없는 거예요.
예.
아예.
그럼 천억 단위를 그럼 빼먹은 거예요, 그럼?
그렇죠.
어휴, 야, 이거.
없는데도 불구하고, 없는데도 불구하고 답변을 갖다가 저렇게 엉터리를 한 거예요.
야, 이거 봐라, 이거? 아니, 이럴 수가 있나?
그래 놓고 조금만 내려보세요, 다시.
조금 반대로요, 반대로.
이, 이 반대로, 예, 네, 네.
어.
예, 이렇게, 이렇게 표기도 안 돼 있잖아요. 조금 아까 보셨잖아요.
네.
그런데 여기서 천육백팔십, 천육백팔십구억이 천사백구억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자기네가.
예.
이게 직원이 뭘 잘못해서 이백팔억 차이가, 이백팔억 차이가 났다는 거예요.
예. 직원이 잘못해서 이백팔억 차이가 나.
아니, 이걸 갖다가 잘못할 게 뭐 있어요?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는 건데요.
예.
예? 하나도 숫자 건드릴 거, 이게, 이게 지금 여기 괄호가 여긴 있고 여기 없는 것 자체도 큰 문제인 거예요. 아예 일절 하나 건드릴 필요도 없는 것인데.
그러게. 예, 그러게.
이렇게 엉터리란 말이죠. 세세하게 보게 되면 보통 엉터리가 아닌 거예요.
이 해먹으려고 하니까 이렇게 엉터리로 해놨나?
조금 올... 그렇죠. 네. 해먹을 거니까, 비리를 저지를 거니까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 야, 이거 봐라. 이거 큰일 날, 큰일 날 일이네, 이거.
조금만 더 올라가 보세요. 네.
예.
여기 아예 항목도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까 박민수 차관 측에서 그 당시에는 이제 보험, 보험정책 과장이죠.
예. 예.
보건복지부.
어.
쭉 내려보세요. 여기 반대로 저 위 처음으로 가보세요. 처음으로. 아까 박민수 차관 있는 대로.
예.
예, 스톱, 스톱. 조금만 더 반대로 올려보세요.
당시 보건 과장입니까? 당, 보, 보험정책과장.
보험정책 과장이요. 예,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뭐.
조금만 더. 예. 여기, 여기 이렇게 거짓말 치고 있잖아요. 예? 스톱. 수치상 포기, 표기 오류가 있었고 제가 지적한 대로 받아들인 거죠.
예.
그 다음에 그렇다 해도 재무제표의 수지 계산서 금액과는 무관하다. 무관하지 않죠. 재무제표는 아예 없지요, 내용이.
예. 내용이 아주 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건데도 불구하고 무관하다고 거짓말 치고 따라서 현금급여비가 누수되거나 횡령된 것은 아니다.
무관하다.
아니죠. 현금급여비나 이게 누수가 됐으니까 그렇게 공문서를 위조한 거죠.
음.
누수되지 않을 걸 갖다가 뭐하러 위조를 해요.
그리 지금 이렇게 해명을 한 거는 누가 해명을 한 겁니까?
이게 지금 박민수 차관이 과장으로 있는, 예, 예, 거기서 지금 이걸 한 거죠.
그때 과장이 있을 때. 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차관이 됐단 말이에요.
그렇죠. 네.
야, 이거 뭐, 이거 문, 문제가 이거 크네.
보통 문제가 아닌 것이죠.
이거, 야, 이거, 이거, 이거 윤석열 대통령은 아시나요?
자, 그 다음에 쭉 올라가 보세요. 그럼 이게 결국 어떻게 됐느냐? 쭉, 예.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올라가 보세요. 올라가 보세요. 예. 쭉, 조금만 더 올라가 보세요.
큰일 났네, 이거.
스톱. 조금 더 올라가 보세요. 결론.
네.
이렇게 지적하고 난 다음에 본인 부담액 상한제 사후환급금이 국민들한테 이만큼씩 토해낸 겁니다.
토해냈다는 건 뭐예요?
국민들한테 제대로 안 줬던 거죠. 안 줬던 걸 갖다가 비리가 있습니다라고 지적하니까 이렇게 지-, 엄청나게, 엄청나게 그냥 지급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나중에 토해낸 거예요?
국민, 이거 어떻게, 제도가 어떻게 돼 있는가 하면 본인이 신청을 해야지 주는 제도였어요.
네.
그 내용을 모르는데 누가 뭐 어떻게 신청을 해요.
음.
아는 사람들은 했겠죠. 대부분은 못했단 말이죠.
예.
그래갖고 그 이후에 제가 나서서 이거 잘못됐으니까 국민들한테 홍보도 해라. 그래갖고 건강보험공단 홈페이지에 홍보하는 게 여기 들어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돈이 지출되기 시작하는 거죠.
음.
이렇게 오천삼백삼십사억, 오천삼백삼십사억, 팔천칠백육억, 그 다음에 또 올려보세요.
음. 음.
또 올려보세요. 이렇게 뭐, 조금만, 조금만 내려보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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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로, 반대로.
좀 반대로요, 반대로.
육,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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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니요, 조금, 조금만, 조금씩이요, 조금씩.
너무 바로, 바로, 예, 조금씩, 조금씩 해보세요. 올라보세요.
조금 좀 올려주세요.
예. 좀 더 올려보세요. 네. 오천삼백삼십사억, 팔칠공육억, 그 다음에 조금 더 내려보세요. 올려, 반, 올라가 보세요. 예.
예.
육천백이십삼억, 그 다음에 조금 더 올려보세요. 드디어 작년에는 무려 이조 오천억을 지급한 거예요.
지급한 거예요.
이게 어떻게 해서 그러냐? 제가 어저께 말씀드렸잖아요. 지난번에. 비리가 무려 이십육조 사천이백억 원입니다. 돈이 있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 이 돈들이 막 지출이 되기 시작한.
지난번에 지적해 주신 게 건강보험에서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에 이십육조 사천억 원을 빼먹었다는 건데, 어, 근데 지금은 그럼 얼마를 해먹은 겁니까?
네네네. 이거요? 요 부분에서요?
예, 이거, 저, 저, 현금 급여로.
그 토탈 현금급여로는 아까 이백팔십오억 비리라고 지적을 했는데, 지적했을 때 그때 그냥 이백팔십억 토해냈으면은 아무 문제 없었을 텐데, 토해내기 싫으니까 쿵쿵쿵 앓고 있다가 비리가 더 크게 드러나갖고 아까 같이 막 이렇게 수천억씩 급기야는 이조 오천억을 토해낸 거죠.
예.
지금은 뭐라 그러는가 하면요.
예.
이 돈 토해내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본인 부담 상한제를 갖다가 이걸 어, 손 봐야 되겠다 이러고 있어요. 부패를 먼저 척결해야죠, 늘. 음. 뭐가 부패해서 어느 부분에서 어떻게 잘못돼서 이,
그럼 누가 이걸 해먹었다는 겁니까?
아까 저 문서를 허위로 작성한 사람들부터 이제 조사를 해야죠.
박, 박민수인가,
박민수 그 사람들부터 이제 조사를 해야죠. 왜 허위 답변을 했는지.
지금, 어, 박민수 차관이 왜 허위 답변했는지 답변해야 되는구나.
네. 네. 조금만 올려보세요.
야, 네, 조금만 올려주세요.
조금만 올려보세요. 자, 스톱.
네.
이게 이제 엘리엇이라는 회사가 국민연금 상대로 해갖고 우리나라 법무부를 상대로 해서 돈 이만큼 돈 받았다는 거예요.
예.
이건 큰 법무법인이 이렇게 해서 그런 거예요. 저는 그냥 개인이 혼자서 소송 걸지 않고, 큰 소송 걸지 않고도 그냥 문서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로 지적해갖고 저렇게 제도를 고치는 거예요.
네.
에스엔에스도 알려갖고.
음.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지난번에도 이봉규 티비에서 보도해 주셨지만 효과 어마어마하게 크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이것도 나가서 알리게 되게 되면 계속 이런 식으로 몇 번 하게 되면 대한민국이 개혁됩니다. 지금 오늘날 벌어지는 그 의료 문제 있잖아요.
어. 네.
이것이 근본이에요.
음.
이렇게 돈 줄줄줄 새는 것이.
음.
거기 맨 나오는 게 무슨 뭐 수가가 어떻니 뭐가 어떻니 소송이 어떻니 그렇잖아요.
음.
그거 다 돈 문제로 다 해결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돈 줄줄이 새고 있습니다. 예. 국민들이 낸 건강보험료 이거가 줄줄줄줄줄 수천억 수조가 새고 있는데 수가 타령하고 지금, 야, 이거 줄줄이 새는 걸 잡으면은 이거 이게 먼저네.
그렇죠. 네. 못할 게 없죠. 네. 이게, 이게 우선이죠.
이게 먼저네.
네.
예.
이게 최우선입니다.
자, 그 당시에 에, 보험정책 과장이었던 그 이런 이 엉터리 서류를 만들고 엉터리 해명을 했던 그 사람이 지금 현재 차관이 됐답니다. 이 사람이 답변을 내놔야 될 거고요. 이 왜 이렇게 수치가 줄줄줄줄 새고 줄줄줄줄 잘못됐는데도 줄줄줄줄 그냥 넘어가는지 이거 지금 다시 제대로 꼼꼼히 파헤쳐야 되겠습니다. 아유, 큰일을 해주시네요.
조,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이거 정리해 주세요. 이제 시간이.
조금만 더, 예, 조금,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아까, 아까 그 내용입니다. 이천구백구십육억을 갖다가 오류가 발생한 거라고 이렇게 삼천이백팔십일억이 맞는데, 요렇게만 했어요. 삼천이백육십육억도 있는데, 그죠?
네.
삼천이백팔십일억, 삼천이백육십육억, 이천구백구십육억으로 줄어드는데 자꾸 비리를 자꾸 저지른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이게 검찰 자체가 이런 것도 파악도 못하고 고발을 하면 저를 조사를 해야 되잖아요.
네.
고발인을 조사를 안 하고 해요. 상대방 말만 듣고 그다음에 올려보세요.
아, 조금만 더요.
조금만 더 올려보세요. 예. 그래서 이렇게 계좌 이체를 하기 때문에 구조상 횡령할 수 없다 그래요. 그런가요? 올려보세요. 횡령이 어마어마하게 벌어지고 있는데 올려보세요.
네.
벌써 이 당시에도 그 당시에 제가 이걸 갖다가 부패 신고하기 전에도 벌써 이렇게 이천십 년 삼월 십팔일에 이렇게 횡령이 돼 있다고 보도가 됩니다.
네.
조금 더 올려보세요.
네.
예. 조금만, 조금만 있어. 예.
네.
현금급여 지급 업무를 하는 직원이 이렇게 비리를 저지르고 있다는 게 보도가 되고요. 조금 더 올려보세요. 네. 아까 우리가 한 게 이천구 년도 거였잖아요.
네.
이천구 년도 당시에 벌써 이렇게 천구백이십구억 원 규모의 복지부 바우처 비리 사건이 발생했다고 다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사건 이후에 바우처들이 현금으로 지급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네.
바우처로 지급하거든요. 그거 전부 재조사해서 다 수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거 문제가 벌어지게 되면.
네, 정리해 주세요.
꼭, 예, 조금만 또 올려보세요. 다 끝났습니다.
네, 정리해 주세요.
예, 예, 조금만, 조금만 올려보세요.
네.
올려보세요, 그냥. 예, 조금만 올려보세요. 네. 이것이 이제 요번에 그 금, 뭐, 건보공단 직원이 사십육억 횡령하고 네. 도망갔다 붙잡힌 겁니다.
음.
조금 더 올려보세요.
음.
쭉 그냥 쭉 올리고 다음 사진으로, 예, 조금 더, 예, 스톱, 예. 여기, 여기 이것도 마찬가지로 국고지원금이 국고보조금이라고 하, 자꾸 하더라고요. 국고지원금인데 부로 말을 틀리게 하고 다른 것처럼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케이비에스에서 작년 십일월에 이게 보도한 거예요. 이게 다 마찬가지로 비리가 벌어진 거예요.
음.
이게 횡령이 어마어마한데 횡령 없다 그러면은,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잘, 잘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엄청난 내용입니다. 잘 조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사, 이런 거 수사하라고 경찰과 검찰이 있는 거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에이구, 야, 이거 큰일 났네. 윤철수 선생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